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푸덕이 민재입니다. 아이, 진짜.
저는 악성
아, 욕심을 부리지 마세요. 비켜!
청년입니다.
비켜. 나 여기 있었다. 비켜! 비켜! 이히.
아니,
너무해. 아, 일단 식빵 먼저 찾고 가자. 여기 있지? 이거 식빵이야. 찾았지?
어,
오케이, 그럼 다른 거 찾으러 가자. 나 다른 걸로 변신할게. 여러분, 무엇으로 변신할까요?
나는 식빵
다음 편에 무엇으로 변신해서 등장하면 좋을까요? 댓글에 남겨주세요. 어, 탁으로도 생겼네?
맞아요.
어, 용과도 생겼다.
어, 나뭇잎이다.
나 그거, 형 찾았어? 형 그거 찾았어?
아니,
나 아주 귀여운 각설탕으로 변신할게.
응,
어, 여기 있다. 각설탕으로 변신하기 위해 좋아요를 눌렀어요.
맞아요.
오케이, 나이스! 뽕! 어이, 아주 귀여운 각설탕으로 변신! 후후. 안녕, 형. 나야.